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여기 파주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 자취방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고 주말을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파주에서 처음 맞는 주말이고요. 딱히 나갈 일도 없고 해서 그냥 편한 상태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벌써 한 달 전이네요. 일간 비트코인 평균 변동폭을 계산해서 이 비트코인이 하루에 2.8% 정도 움직인다라고 알아냈었죠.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카톡방에서 그러면 각 요일별로도 이런 변동폭을 따로 구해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의견이 나와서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월화수목금토일 각각의 변동폭을 구해본 다음에 그것이 어떤 의미 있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 변동성 돌파 전략에 적용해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오늘도 같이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일간 평균 변동폭 지표를 불러왔습니다. 자, 종목은 바이비트 비트코인이고요. 어떤 댓글을 보니까 제가 종목은 바이비트 비트코인으로 불러왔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그걸 어떻게 불러오는 거냐, 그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차트가 나타내는 것이 바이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비트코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불러오느냐는 차트 왼쪽 상단에 이 부분을 고치시면 돼요. 다 지우면은 이렇게 주식, 선물, 외환, 그리고 암호화폐 종목을 고를 수가 있고요. 그 종목에 대한 코드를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바이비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BTCUSD라는 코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BTCUSD라고 치시고, 그러면 이 종목을 취급하고 있는 거래소가 많이 있어요. 이 중에서 바이비트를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바이비트 비트코인 기준으로 할 것이고요. 자, 일간 평균 변동폭은 이렇게 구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월화수목금토일 각 요일의 이 평균 변동폭을 구해야겠죠. 그러면 이 그래프가 몇 개가 나올까요? 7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월요일에 평균 변동폭, 화요일, 수요일, 목금, 토일 이렇게 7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이 plot이 7개가 생기겠죠. 다른 변수들도 자, 웬만한 것은 7개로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구분을 위해서 이 ACC range 뒤에 그 요일에 대한 식별자를 붙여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식별자라는 거는 그냥 내가 알아보기 쉽게, 식별하기 쉽게 뒤에 붙이는 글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 이 ACC range는 변동폭들을 계속 누적하는 변수기 때문에 이것도 월요일의 누적치, 화요일 누적치가 다 달라서 7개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월요일에 변동폭의 누적, 그것은 뭐 ACC 뒤에다가 MON, Monday의 약자죠. 그것을 적어주겠습니다. 제가 또 영어에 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달력을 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약자들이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것을 참고해서 변수를 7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월요일은 ACC range mon 이고요. 이거를 이제 7개를 만들어 주시고 복사하시면 되겠죠. 자, 화요일은 TUE, 뭐 대문자로 쓰셔도 돼요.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자, 이 변수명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은 변수명은 그냥 뭐 아무렇게나 지으셔도 돼요. 여기다 뒤에다가 뭐 그냥 1, 2, 3, 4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보실 수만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ACC range 1이라고 했는데 이게 일요일 건지 월요일 건지 화요일 건지 헷갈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먼데이 이렇게 쓴 거고요. 이렇게 쓰면은 뭐 다른 사람들이 봐도 아, 이거는 이제 월요일에 대한 변수구나 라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것이고요. 그리고 레인지의 R과 mon의 M은 대문자로 쓰고 있잖아요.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이 변수명이라는 거는 띄어쓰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ACC range mon 이렇게 다 소문자로 써주면은 구분이 잘 안 됩니다. 이게 딱 보면은 그 의미를 파악하기 좀 어렵기 때문에 그 뜻을 나눌 수 있는 그 단어 앞에 있는 글자를 이렇게 대문자로 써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왜냐면 띄어쓰기를 못하니까요. 아니면 띄어쓰기 대신에 이렇게 언더바를 해서 이렇게 나타내줘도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많이 써요. 여러분들이 편하신 거를 쓰시면 됩니다. 두 개 뭐 혼용해도 상관없고요. 저도 가끔 섞어서 쓰긴 합니다. 이렇게 해서 ACC range 7개를 만들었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 레인지가 있어요. 변동폭이죠. 그 변동폭도 뭐 7개를 만들어야 되느냐? 이거는 굳이 뭐 7개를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공통으로 그냥 하루에 그 변동폭을 나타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누적해 주는 이 부분은 뭐 7개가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 Monday, Tuesday, Wednesday 이렇게 써줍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거는 이제 계속 누적해가지고, 그러니까 월요일의 변동폭을 계속 누적해서 더해주는 거죠. 뒤로. 그 다음에 변동폭의 평균은 역시 7개가 생기겠죠. 먼데이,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 출력부도 7개가 필요하겠죠.
네, 출력할 때는 7개를 한꺼번에 출력하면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 plot에서 이 컬러를 써가지고 구분을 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그 타이틀을 이렇게 써주면은 좋겠죠, 구분하기가. 그러면 월요일은 이제 빨간색으로 하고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자, 화요일은 주황색이니까 오렌지. 자, 수요일은 yellow가 되겠죠. 목요일은 green, 금요일은 blue, 토요일은 네이비로 해보겠습니다. 일요일은 보라색, purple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컬러는 아무 이름색이나 지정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이 트레이딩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컬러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코드를 써서 다양한 색깔을 나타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이미 이름이 정해져 있는 색을 갖다가 그냥 간편하게 쓸 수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외우는 거는 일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썼던 거고요. 여러분들은 익숙하지 않으시면은 reference 매뉴얼에서 컬러 부분 찾으셔서 적용해 보시면 되겠죠. 이게 어떤 색인지 하나하나 써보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월요일만 누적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냥 매일매일 누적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월요일이라는 거를 알려주고 그냥 월요일일 때만 더해줘라, 얘를 실행시켜라, 그런 것을 조건문을 이용해서 구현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월요일이라는 걸 어떻게 얘한테 알려줄 수 있을까요? 자, reference 매뉴얼을 찾아보면은 그 요일에 관련된 것이 있습니다. 이 day of week라는 내장 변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day of week가 어떤 값을 나타내는지 일단 다른 애들은 이렇게 주석 처리를 하고 실행이 안 되도록 막은 다음에 plot day of week에서 이 값이 어떤 값을 나타내는지 차트에 넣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day of week에 대한 값이 나와요. 자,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보면은, 자, 여기를 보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이 데이터 window에 이 가장 마지막 것을 보시면 됩니다. 이 커서가 가리키는 부분에 day of week 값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6월 27일이고요. 토요일인데 토요일에 day of week의 값은 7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금요일에는 이제 6 값을 갖고 일요일에는 1 값을 갖겠죠. 그러면은 월요일이다. 그러면은 이 day of week의 값이 2가 되기 때문에 이 day of week의 값이 2일 때만 얘를 더해주면 되고, 그게 아니면은 더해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acc range mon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다시 보면은 이 지금 삼항연산자를 썼습니다. 이 물음표와 콜론을 합치면은 이제 삼항연산자가 되는데, 삼항연산자 많이 쓰죠. 그래서 조건을 써주고, 자, 물음표 한 다음에 참일 때 실행할 문장 써주고 콜론하고 이제 거짓일 때 실행문 써주면은 되는 거죠. 그래서 day of week가 2이냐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죠. 그럼 day of week의 값이 2이냐 라고 물어보는 거는 오늘이 월요일이냐 라고 물어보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오늘이 월요일이면은 acc range mon에다가 range를 더해서 계속 누적하는 거죠. 이 acc range mon을 갱신을 해주는 겁니다. range만큼. 그게 아니면은 더해주지 않는 거죠. 그냥 이전의 값을 계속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얘랑 얘가 이제 공통으로 되니까 얘를 앞으로 빼고 더하기 여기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써줘도 됩니다. Day of week가 2이면은 range를 더하고 아니면은 0을 더해라. 0을 더하는 거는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위에 거보다는 아래 게 좀 간단해 보이니까 밑에 방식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 뒤로는 간단하죠. 이제 숫자만 이제 늘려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럼 각각의 요일에 해당하는 애들만 이제 더해주는 거죠. 월요일에는 월요일 변동폭만 더해주는 거고, 화수목금토일 똑같습니다. 이 순서는 중요하지는 않아요. 일요일이 1이니까 뭐 맨 앞으로 와야 되지 않나? 뭐 그런데 뭐 굳이 뭐 그런 건 상관없습니다. 5가 뭐 맨 마지막으로 와도 돼요. 이거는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 각 요일의 변동폭들을 이제 누적한 값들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까지 누적했던 날수로 나눠주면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여태까지의 일요일이 몇 번 나왔는지 월요일이 몇 번 나왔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이거는 전체 날짜인데 전체 날짜를 단순히 뭐 7로 나눠준다면 뭐 될 것 같긴 하죠. 근데 이렇게 하기보다는 좀 더 정확하게 이 각 요일에 대한 날짜를 구해서 계산하는 것이 좀 더 정확한 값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각 요일이 몇 번이나 나왔는지에 대해서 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bar index에다가 1을 더해서 어떤 값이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592라는 값이 나왔네요. 차트 맨 앞으로 가보면은 맨 앞에 값은 1이 나와요. 그래서 1일차, 2일차, 3일차가 되겠죠. 그러면 이거를 단순하게 이제 7로 나누면 소수점이 이제 발생하니까 안 되겠죠. 그럼 얘를 이제 정수로 나타내주기 위해서 앞에다가 floor를 써가지고 표현하겠습니다. floor는 주어진 수보다 더 작거나 같은 가장 큰 정수.
그러니까 소수점을 버리는 거죠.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에를 보시면은 이제 7일이 지날 때마다 하나씩 증가하죠, 값들이. 그럼 여기다가 1을 한번 더해 볼게요. 플로어 한 값에 1을 더해주면은 처음이 이제 1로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면 2018년 11월 14일이 무슨 요일이었냐? 수요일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수요일이라는 거죠. 그 다음은 이제 첫 번째 목요일, 첫 번째 금요일, 첫 번째 토요일, 첫 번째 일요일, 첫 번째 월요일, 그리고 첫 번째 화요일이 돼야 되는데 2가 나왔죠. 이거는 여기서 1을 더해준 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1을 더해준 거를 빼고 다시 차트에 넣어보면은 11월 20일이 이제 첫 번째 화요일이 된 거죠. 첫 번째 화요일. 그 다음이 이제 두 번째 수요일, 두 번째 목요일, 두 번째 금요일, 두 번째 토요일, 두 번째 일요일, 두 번째 월요일, 두 번째 화요일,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수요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온 값들이 지금까지 몇 번째 그 요일이 지나왔는지에 대한 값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것 변수명을 하나 지정해서 nth day라고 해볼까요? 몇 번째 요일인지 얘를 앞에다가 써줘야겠죠. 왜냐면 이 뒤에다가 얘를 넣어서 계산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주석을 다 풀고 앞에 실험했던 애들을 지우고 차트에 넣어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결과는 나왔어요. 2018년 11월 14일이 수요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빨주노 세 번째 수요일에 대한 노란색 값이 먼저 튀어 올라왔죠. 이날의 이제 변동폭만큼 튀어나온 것이고요. 그 다음은 녹색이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파란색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네이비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보라색 튀어나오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빨간색 튀어나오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는 이제 일주일 동안의 결과인데, 당연히 다들 이제 첫 번째 수요일, 첫 번째 목요일, 첫 번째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냥 그 날의 변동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주부터 2일차이기 때문에 이틀치의 변동폭의 이제 평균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서 제가 또 잘못한 게 있는 것 같네요. 이 값들이 7일간 유지되어야 되는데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틀 유지되다가 말았네요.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 평균 값들도 자기 자신을 참조해서 만약에 월요일이 아닌 경우에는 그 이전 값들을 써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했던 것처럼 사방연산자를 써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월요일이 아니면은 그 이전 값들을 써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실 이렇게 나중으로 가면은 이 폭이 줄어들기 때문에 뭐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얘네들도 이제 자기 자신을 참조해야 되기 때문에 var로 선언해주고 초기값은 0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이러면은 좀 정확한 값이 나올 것 같아요. 보시면 정확한 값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까는 이제 월요일이 유지가 안 됐는데 이제는 이제 유지가 되고 있죠. 그래서 첫 번째 월요일이 나오고 그 두 번째 월요일이 나오기 전까지는 월요일의 변동폭은 14.7이 되어야 하는 게 맞겠죠. 근데 아까의 경우에는 두 번째 월요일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절반으로 나눠졌기 때문에 이거는 아닌 걸로 소스가 좀 길어졌습니다. 그럼 얘는 이제 이름을 바꿔줘야겠죠. 일간 요일별 평균 변동폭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과를 보면 되겠죠. 처음에 나온 결과는 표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결과를 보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좀 보기 쉽게 눈금에 indicator name label을 선택하면은 이 plot에 지정된 이름을 여기에 표시해 주거든요. 그럼 좀 보기가 쉽겠죠. 자, 최종 결과를 보면은 목요일의 변동폭이 가장 큰 걸로 나옵니다. 전에 일간 평균 변동폭 구했죠. 얘를 여기에 한번 겹쳐 볼게요. 검은색으로 한 다음에 좀 굵은 걸로 해서 겹쳐 보겠습니다. 자, 눈금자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모든 스케일 하나로 머지 오른쪽에 하시면은 기준이 맞춰지는 거죠. 그러면은 일간 평균 변동폭이 이렇게 지나가고 가운데로 지나가겠죠. 그 위에 있으면은 이제 평균보다 변동폭이 크다, 좀 밑에 있으면은 평균보다 작다 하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목요일에 평균 변동폭이 가장 큰 걸로 나와요. 현재 기준으로는요. 근데 이제 직전 결과를 보시면 월요일이 가장 높죠. 그래서 보통은 월요일에 그 움직임의 폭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요일에는 변동폭이 평균 1.8%예요. 가장 낮은 걸로 나오죠. 이거를 이제 굳이 이제 해석해 보면은 일요일과 토요일 주말에 이 변동폭이 가장 낮다는 거죠. 왜 낮을까? 주말이라서 다 놀러 간 게 아닐까요? 특히나 주말에 변동폭이 작다는 거는 뭐 그렇게밖에는 해석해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트레이딩을 해야 좀 그런 변동폭들도 뜰 텐데 아마 다 놀러 갔다 라고 밖에는 해석할 수가 <laughs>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에 가장 크다는 거는 이제 주말에 잘 쉬고 와서 월요일에 좀 새로 시작하는 한 주라서 좀 많이 매매를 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일단. 그러면 그 비트코인 중에 가장 긴 날짜를 보유하고 있는 비트스탬프 거래소를 보겠습니다. 비트스탬프를 보면은 이제 2011년 8월부터 결과가 나오는데요. 역시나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눈에 띄게 변동폭이 적어요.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두 번째 해보는 건데 처음에 해볼 때 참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눈에 띄게 변동폭이 주말에만 낮은 거죠. 이 변동폭이라고 하는 거는 올랐든지 내렸든지 그 시가 대비 종가의 그 몸통 길이 값이기 때문에 낮다고 해서 내려갔거나 높다고 해서 올라간 게 아니고 그 변동폭이 크거나 이제 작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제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크죠, 변동폭이. 그러면 이제 몸통 길이가 크다라는 거고요. 꼬리는 지금 고려 대상이 아니니까요. 근데 주말에는 이제 몸통 길이가 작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참 신기했습니다. 지금 봐도 신기하네요. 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이 변동성 돌파 전략이라는 거는 전일의 그 변동폭에서 어떤 개수를 곱해 가지고 그 가격이 돌파할 때 매수를 하는 건데, 만약에 변동폭이 작다면은 그 어떤 이제 돌파해야 되는 선이 있을 때 변동폭이 작으면은 거기까지 이제 도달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일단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점프력에 비교를 해본다면은 주말에는 점프력이 별로 없는 거죠. 그러다가 목요일에는 점프력이 이제 크니까 이제 넘어야 되는 기준이 있을 때 거기를 좀 더 뛰어넘을 수 있는 확률이 더 커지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나 주말에 이렇게 변동폭이 작다라는 거는 이제 월요일에 넘어야 할 변동폭이 낮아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장애물이 낮아진 상태인 거고, 그러면 이제 월요일에는 점프력이 좋으니까 주말 사이에 낮아진 장애물을 높은 점프력으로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걸 이제 종합해서 생각해 보면은 주말에는 아무리 이제 변동성 돌파 전략을 돌려봤자 점프력이 낮으니까 매매가 잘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점프를 해서 그 장애물을, 변동성을 돌파했다 치더라도 다시 내려올 확률이 크죠. 왜냐면 이제 이 변동폭이라는 거는 몸통 길이기 때문에 고가가 아무리 높아도 결론적으로 이제 다시 내려오는 그 폭만을 계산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천장 찍고 다시 내려왔을 확률이 큰 거죠. 그래서 주말은 좀 불리하다. 왜냐면 점프력도 낮고 그 주중에는 얘네들이 점프력이 좋아서 장애물을 이미 높여놨다는 거죠. 높여놨기 때문에 거기를 뛰어넘더라도 다시 내려오기 때문에 주말에는 웬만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가급적 이제 주중에 하고 특히나 월요일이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근데 변동성 돌파 전략이라는 거는 이제 저가와 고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몸통 길이가 작다라고 해서 그 꼬리 길이까지 뭐 절대적으로 작은 거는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근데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제 몸통이 이제 작으면은 뭐 아무래도 꼬리도 그에 따라서 작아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말에는 장애물이 좀 낮아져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지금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 꼬리 길이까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꼬리는 이제 고가에서 이제 저가를 빼주면 이렇게 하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데 이건 이제 꼬리 길이에요. 꼬리 길이는 그러면 이제 장애물 높이에 영향을 주는 거죠. 우리가 뛰어넘어야 할 변동폭, 그 변동성 돌파하는 그 라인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보면은 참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역시나 주말에는 그 꼬리 길이가 가장 작은 걸로 나오고요. 월, 화, 수, 목, 금 순으로 꼬리 길이가 길어진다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냐 하면은, 금요일에 넘어야 할 장애물의 높이가 가장 높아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일주일 중에 금요일에 장애물 높이가 가장 높은 거예요. 근데 점프력은 주말에 가장 낮죠. 얘가 이제 점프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점프력이 가장 낮아요. 장애물은 높아져 있고. 그래서 안간힘 써가지고 이 폭을 넘었다고 할지라도 다시 내려오기 때문에 안 되는 거죠. 주말에는 안 되고 이제 월요일에 가장 유리한 거죠. 장애물이 일단 가장 낮고 점프력은 높죠. 그렇기 때문에 변동성 돌파 전략이 주말에 불리하고 주중에 특히나 월요일에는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그거를 해보면 되겠죠. 백테스트를 돌려서 각 요일에 대한 그 결과를 보면 되겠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이 변동성 돌파 전략에 의한 결과인데요. 일주일 중에 각 요일만 변동성 돌파 전략을 실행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빨간색이 월요일만 했을 때고요. 색깔 순서대로 화, 수, 목, 금, 토, 일입니다. 근데 아까 예상한 대로 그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가장 결과가 좋지 않은 걸로 나왔습니다. 추가로 금요일도 별로 비교적 성과가 안 좋죠. 그리고 가장 높은 것은 화요일입니다. 화요일을 투자했을 때 가장 높았고요. 월, 수, 목도 준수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의 결과를 보면은 뭐 승률 50%대, 최대 손실폭은 뭐 60%대 나오고요. 쭉 해보면은 뭐 주중에는 뭐 승률 50%대 나오고요. 그냥 뭐 보통의 변동성 돌파 전략 뭐 그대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주말을 보면은 별로 안 좋죠.
그럼 바이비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해본다면 기간이 채 2년도 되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최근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제 본격적으로 많은 시장 참여가 일어났기 때문에 좀 의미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 월요일에 가장 높습니다. 이전에 제가 예상했던 거 보시면 이게 이제 장애물의 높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말에는 비교적 낮았고 주중에는 높기 때문에 주말에서 이제 주중으로 넘어가는 그 순간에 좀 성과가 좋지 않을까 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월요일이 가장 높은 걸로 나왔고요. 비트멕스에서 해보면 어떤 결과가 또 나왔을까요? 비트멕스에서는 화요일이 가장 좋은 결과를 보여줬고요. 역시나 주말은 별로 안 좋네요. 빗썸을 한번 볼까요? 이 변동성 돌파 전략은 일반 거래소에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빗썸을 본다면은 좀 의미 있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보면은 빗썸에서는 다 결과가 좋게 나왔는데 빗썸의 수수료는 높죠. 0.25% 되니까 적용해보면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물론 주말이 좀 낮은 부분에 있지만 빗썸에서는 이렇게 성과가 잘 나왔어요. 이건 또 한국 시장의 특수성으로 좀 봐야 될까요? 신기하네요. 비트파이넥스를 보면은 거래소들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보편적으로 좀 주말에 성과가 좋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도 해볼 수 있겠죠. 이 검은색이 월화수목금토일 모두 이제 변동성 돌파 전략을 돌렸을 때의 결과인데요. 이제 주말에만 돌렸으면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그런 것도 해볼 수 있겠죠. 네, 맨 밑에 나와 있는 검은색 그래프가 주말에만 투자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변동성 돌파 전략을 토요일, 일요일만 돌렸을 때의 결과고요. 주중에만 돌렸을 때가 이 위에 있는 굵은 검은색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확실히 수익률은 주중에만 돌린 것이 더 좋고요. MDD 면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최대 손실폭 면에서 보면은 주중에만 돌린 것이 최대 손실폭 면에서는 더 좋습니다. 승률도 좋고요. 근데 순익이 약간 낮아지기 때문에 순익을 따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최대 손실폭을 고려할 것이냐, 그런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아요. 비트멕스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주말에만 투자를 했는 결과가 안 좋죠. 그리고 주중에만 투자한 결과는 승률과 MDD 면에서 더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근데 역시나 7일 모두 투자했을 때의 결과보다는 안 좋네요. 현재 기준으로요. 더 좋았을 때도 있지만 지금 기준으로는 살짝 못 미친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간 평균 변동폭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각 요일별로 평균 변동폭을 구해봤고요. 그러니까 몸통 길이죠. 몸통 길이의 평균을 구해봤고 추가로 꼬리의 길이도 평균을 내봤습니다. 그 결과 이제 주말에는 변동폭도 제일 작았고요. 꼬리 길이도 가장 작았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가지고 주말에는 변동성 돌파 전략을 돌리기에 좀 부족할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워봤고, 백테스트를 돌린 결과 물론 거래소에 따라서 주말에도 성과를 내는 경우도 있었지만 보통은 주말에는 별로 성과가 안 좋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게 한 백테스트였습니다. 근데 무조건적으로 주말에는 변동성 돌파 전략을 돌리지 말아야 한다, 그렇게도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익률 면에서 그렇게 월등하게 뛰어넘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만 MDD가 낮기 때문에 혹시라도 레버리지를 써서 돌리면은 더 좋은 성과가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레버리지를 2배 정도로 줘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 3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3배로 하면 약간 넘어가긴 하네요. 이것이 7일 다 투자하는 전략이고요. 이거 최대 손실폭이 95%니까 이거 하기는 힘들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주중에만 투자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바이비트에서도 한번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역시나 그냥 주 7일 다 투자하는 것이 성과가 가장 좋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최우선으로 하신다 그러면은 주 7일 다 변동성 돌파 전략을 돌리시면 될 것 같고, 조금이라도 이 최대 손실폭 MDD를 낮추고 싶다 하시면은 주말은 제외하고 평일 주중에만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만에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투자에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또 파생돼서 다른 전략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은 또 저에게 제보를 해주세요. 제가 보고 아, 이것도 재밌겠다 싶은 전략이 있으면은 구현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